벤츠 서초 전시장의 전성진 부장입니다. 오늘은 벤츠 차량의 본넷을 여는 방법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S클래스입니다. S클래스는 어, 브레이크 스위치 아래쪽에 보시면 본넷을 여는 레버가 없습니다. 더 밑으로 내려가시면 이쪽에 어, 레드 컬러로 된 본넷을 여는 어, 커버가 있습니다. 한 번 당기신 후에 다시 한 번 당겨서 두 번을 당기시면 됩니다. S클래스는 본넷을 열 때 어, 안쪽에 걸리는 걸쇠가 없습니다. 그대로 올리시면 본넷이 열립니다. 가장 많이 문의하시는 이 안에서 뭐 채우실 거는 다른 건 없고요. 당기셔서 워셔액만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E클래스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붉은색으로 된 latch가 있죠. 이걸 당기신 후에 두 번 당기실 필요 없고요. 벤츠 로고 중심으로 왼쪽에 보시면 살짝 들어 올리는 latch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올리시면 올라가게 되겠습니다. E클래스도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워셔액을 채우시면 되겠습니다.